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하얀색 꽃들이 초록잎 사이사이에 피었습니다. 이 하얀색 꽃이 처음부터 이렇게 핀 것이 아닙니다. 처음엔 보라색 꽃이었는데 연보라색으로 변하면서 점점 흰색으로 변한 것입니다. 이 꽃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조금 별난 꽃으로 보일 것입니다. 이 꽃은 브룬펠시아입니다. 꽃에서 자스민 향기가 진하게 풍긴다고 브룬펠시아 자스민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자스민으로 유통되기도 합니다만은 실제 자스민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 시간에는 보라색으로 피었다가 진한 자스민 향기를 뿜으며 연보라색으로 변하면서 다시 흰색 꽃으로 변하는 브룬펠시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브룬펠시아의 특징과 키우기, 그리고 다시 꽃 피우기, 번식 방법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브룬펠시아의 원산지는 브라질을 비롯한 남아메리카와 중앙아메리카입니다. 가지과의 여러해살이 식물로 꽃의 자스민 향기와 독특한 색깔 변화로 관상용으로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원산지에서는 높이가 약 이 미터 내외로 성장한다고 하는데 내한성이 약한 편이라서 우리나라에서는 남부 일부 지역에서는 노지에서 키울 수도 있지만 대부분 지역은 추운 겨울을 견디지 못해서 노지에서는 키우기가 어렵습니다. 주로 화분에 심어서 실내에서 키우는데 노지에 키우다가도 늦은 가을에는 실내로 들여놓아야 합니다. 잎은 가죽질로 윤기가 나고 꽃의 크기는 약 삼 내지 사 센티미터 정도로 꽃보기와 관엽식물로 많이 키우는 꽃입니다. 브룬펠시아의 꽃말은 당신은 나의 것, 사랑의 기쁨이라고 합니다. 꽃이 피는 시기는 사월에서 구월까지인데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겨울에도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나무에 피는 꽃으로는 흔치 않게 보라색으로 피는데 보라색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꽃이죠. 연두색 꽃봉오리에서 진한 보라색으로 뚫고 나와서 처음 핀 꽃은 보라색으로 피었다가 연보라색으로 서서히 색깔이 변하면서 이, 삼 일 뒤에는 새하얀 색으로 변하는 아주 신비스러운 꽃입니다.
꽃을 피울 동안에 여러 개의 꽃이 세 가지 꽃 색깔을 보여줍니다. 이런 특징으로 영어로 Flower of Yesterday, Today and Tomorrow, 어제, 오늘, 내일의 꽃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대감이 별명을 한번 붙인다면 Tomorrow 대신에 Next Day를 써서 앞 글자만 따서 기억하기 쉽도록 Flower of 와이티엔, 와이티엔 <laughs> 꽃으로 불러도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와이티엔 꽃. <laughs> 날마다 새 꽃을 피워 색깔이 변하면서 진한 자스민 향기를 뿜는 것도 브룬펠시아의 특징입니다. 거실 창문을 열면 온 집안이 자스민 향기로 가득 찹니다. 그야말로 천연 방향제이자 공기정화 역할을 합니다. 반면에 진한 자스민 향기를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꽃이 많이 피면 자스민 향기가 너무 진해서 밀폐된 공간에서는 환기를 시켜야 할 정도로 향기가 진합니다. <laughs> 암모니아 가스 냄새만큼 지독하거든요. 브룬펠시아는 햇빛이 밝은 실내 창가나 통풍이 잘 되는 장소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직사광선은 피하고 여름에는 그늘에서 관리하고 겨울에는 최저 오 도씨 이상만 유지하면 됩니다. 물주기는 다른 식물과 마찬가지로 겉흙이 말랐을 때 흠뻑 줍니다. 겨울 휴면기에는 물주기 횟수를 줄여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줘도 됩니다. 분갈이는 이 내지 삼 년마다 꽃이 진 후 오래된 흙을 털고 새 흙으로 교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비료는 성장기인 봄부터 가을까지 이, 삼 개월마다 주면 좋습니다. 가지치기는 꽃이 진 후 시든 꽃을 제거하거나 웃자란 줄기를 정리하는데 가지의 중간을 잘라 Y자 형태로 세 가지가 나도록 유도하면 지금처럼 많이 피지는 않아도 꽃을 또 피울 수 있습니다. 브룬펠시아의 개화 습성상 새로운 가지에서만 다시 꽃이 맺히기 때문에 꽃이 지고 난 뒤 꽃을 피웠던 가지를 잘라주면 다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시든 꽃을 제거하는 요령을 한번 보실까요?
시든 꽃의 줄기를 찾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마주치는 건강한 잎마디를 확인해서 잎의 바로 윗부분 영 점 오 센티미터 지점을 자르면 됩니다. 이유는 세 가지가 잎의 겨드랑이에서 자라도록 자극하기 위해서입니다. 꽃이 진 바로 아래를 자르는 것이 반드시 필수는 아니지만 최적의 위치입니다. 물론 한 잎 정도 아래로 자르더라도 꽃이 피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은 생장 속도, 꽃이 피는 시기 등의 효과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브룬펠시아의 번식은 꺾꽂이와 포기 나누기로 합니다. 꺾꽂이는 육, 칠월 또는 가을에 건강한 가지를 한 달 정도 물꽂이한 후에 흙에 꽂으면 뿌리를 내리는데, 물꽂이를 생략하고 자른 가지를 화분에 꽂아 얕은 물에 담가두면 물관리도 할 필요 없이 편안하게 뿌리를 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런 방법으로 삽목한 것들인데 모두 분양하고 하나 남아 있습니다. 진한 자스민 향기를 뿜으며 보라색 꽃이 흰색 꽃으로 바뀌며 천연 방향제와 공기 정화 역할까지 하는 브룬펠시아 한번 키워보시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살짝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